내레이션 시간은 끊임없이 흐르지만 어떤 순간들은 영원히 빛을 발합니다. 특히 빛바랜 흑백 사진 속에서 발견되는 사랑의 서사는 시대를 초월한 감동을 선사하곤 합니다. 오늘 우리는 흑백 사진 속에 담긴 가장 순수하고도 강렬했던 사랑의 기록들을 따라가 보려 합니다. 컬러 사진이 보편화되기 전 흑백 필름은 삶의 모든 순간을 포착하는 유일한 창이었습니다. 그 안에는 전쟁의 비극, 격동의 시대, 그리고 그 모든 것 속에서도 피어난 인간 본연의 감정, 바로 사랑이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흑백의 미학은 색채가 주는 직접적인 정보의 부재를 통해 오히려 시청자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감정의 깊이를 더욱 심화시킵니다. 빛과 그림자의 대비, 미묘한 회색 톤의 변화는 인물의 표정이나 배경의 분위기를 더욱 극적으로 연출하며 보는 이로 하여금 그 순간의 감정을 오롯이 느끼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흑백 사진이 가진 강력한 스토리텔링의 힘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흑백 사진을 단순히 과거의 유물로 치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그 시대의 사랑을 현대인의 시각으로 재해석하고 공감할 수 있는 매개체로 활용합니다. 흑백 사진은 단순한 이미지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한 시대의 문화와 감성을 대변하는 동시에 영원불변한 사랑의 가치를 되새기게 합니다. 이 여정은 단순한 시각적 탐험이 아닌 인간의 가장 깊고 보편적인 감정, 사랑에 대한 성찰이 될 것입니다. 시대가 변하고 기술이 발전해도 변치 않는 사랑의 본질을 흑백 사진 속에서 찾아 나서는 시간. 지금부터 그 신비로운 여정을 함께 떠나보시죠. 이 이야기는 1940년대 2차 세계대전의 그림자가 전 세계를 덮고 있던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전쟁은 수많은 이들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었지만 동시에 절박하고 순수한 사랑을 꽃피우기도 했습니다. 파리의 한 작은 카페, 그곳에서 운명처럼 만난 두 남녀, 장과 마리의 흑백 사진은 그 시대의 사랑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낡은 앨범 속에서 발견된 한 장의 사진. 카페 창가에 앉아 서로를 지그시 바라보는 장과 마리. 그들의 눈빛에는 세상의 모든 혼란 속에서도 오직 서로에게만 집중하는 깊은 애정이 담겨 있습니다. 흑백 사진은 배경의 소란스러움을 지워내고 오직 두 사람의 감정선에만 초점을 맞춥니다. 사진 속 장의 손은 마리의 손을 조심스럽게 감싸고 있습니다. 거칠고 투박한 군복 소매 끝으로 드러난 그의 손은 전쟁의 상흔을 짐작하게 하지만 그 손이 닿은 마리의 부드러운 손은 여전히 따뜻한 온기를 전하는 듯합니다. 이 한 장의 사진은 그들이 얼마나 많은 고통과 불안 속에서도 서로에게 의지하며 사랑을 키워나갔는지를 무언의 언어로 증언합니다. 우리는 이 사진에서 심쿵하는 로맨스 작법의 한 단면을 엿볼 수 있습니다. 흑백이라는 제약은 오히려 감정 표현의 밀도를 높여 보는 이로 하여금 그들의 내면 깊숙한 곳에 자리한 애틋함을 상상하게 만듭니다.
컬러 사진이었다면 아마 카페의 화려한 색감이나 인물들의 옷차림 같은 부수적인 정보들이 시선을 분산시켰을 것입니다. 하지만 흑백은 오직 그들의 눈빛, 손짓, 그리고 얼굴의 미묘한 표정 변화에 모든 서사를 담아냅니다. 사진 속 마리의 살짝 미소 짓는 입가와 장의 진지하고도 애틋한 눈빛은 그들의 관계가 얼마나 깊고 진실했는지를 말해줍니다. 내레이션 흑백 사진 속 로맨스 스토리텔링은 때때로 우리가 직접적으로 볼 수 없는 것들에 대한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장과 마리는 이 순간 어떤 대화를 나누고 있었을까요? 아마도 장은 곧 전장으로 떠나야 하는 자신의 운명에 대해, 그리고 마리는 그런 그를 붙잡고 싶은 간절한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혹은 그들은 짧은 순간만큼은 전쟁의 아픔을 잊고 오직 서로의 존재만으로 충만한 행복을 느끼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사진은 하나의 질문을 던집니다. 사랑은 과연 모든 것을 초월할 수 있는가? 그리고 사진 속 그들의 모습은 그 질문에 대한 긍정적인 대답을 제시하는 듯합니다. 그 시대의 연인들에게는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이별의 아픔이 늘 함께했습니다. 그러나 흑백 사진은 그 모든 불안감을 배경으로 밀어내고 오직 두 사람의 굳건한 사랑의 맹세만을 부각합니다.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이 사진은 보는 이의 기억 속에 깊이 각인됩니다. 특히 유튜브와 같은 시각 매체에서는 이러한 흑백 사진의 활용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화면으로 보여지는 내용을 굳이 내레이션으로 장황하게 설명할 필요 없이 흑백 사진 자체가 강력한 시각적 메시지를 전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사진을 통해 그 시대의 공기와 분위기를 간접적으로나마 경험하게 됩니다. 흑백 필름 특유의 거친 질감과 미세한 노이즈는 오히려 당시의 현실감을 더하며 디지털 시대에서는 쉽게 느낄 수 없는 아날로그적 감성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는 현대 시청자들에게 신선하면서도 동시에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독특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는 과거의 기록을 현재의 감성으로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며 세대를 초월한 공감대를 형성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사진은 전쟁이 끝난 후 한마을의 광장에서 재회하는 연인의 모습입니다. 이 역시 흑백 사진으로 남아있는데 사진 속 남자는 낡은 군복을 입고 있고 여자는 오랜 기다림 끝에 그를 만난 듯 눈물을 글썽이며 달려가 안기고 있습니다. 배경에는 기쁨에 찬 다른 사람들의 모습도 흐릿하게 보입니다. 흑백은 이 재회의 순간을 더욱 드라마틱하게 만듭니다. 컬러였다면 아마 화려한 색감에 시선이 분산되었겠지만 흑백은 오직 두 사람의 감정적 교류, 그 순수한 기쁨과 안도감에만 집중하게 합니다. 남자의 어깨에 얼굴을 묻은 여자의 모습, 그리고 여자의 등을 감싸 안은 남자의 굳건한 팔은 수많은 역경과 고통을 이겨낸 사랑의 승리를 보여줍니다.
이 사진은 단순히 두 연인의 재회를 넘어 전쟁의 상처를 치유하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려는 시대적 염원을 담고 있습니다. 그들의 포옹은 개인적인 기쁨을 넘어 공동체가 함께 나누는 희망의 메시지가 됩니다. 이처럼 흑백 사진은 복잡한 배경 속에서도 핵심적인 감정과 의미를 명확하게 전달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다큐멘터리 스타일의 스토리텔링에서는 정확한 사실과 함께 생생한 디테일을 추가하여 시청자의 몰입을 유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사진은 수많은 자료 조사와 구술, 증언을 통해 밝혀진 역사적 사실 위에 인간적인 감정이라는 살을 덧붙이는 역할을 합니다. 흑백 사진 속 인물들의 표정, 몸짓 하나하나에서 우리는 그 시대의 희로애락을 읽어낼 수 있습니다. 미세한 주름, 눈가의 촉촉함, 굳게 다문 입술 등은 그들이 겪어온 시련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켜낸 사랑의 힘을 대변합니다. 내레이션 흑백 사진 로맨스 스토리텔링은 시청자에게 과거의 사랑을 경험하게 할 뿐만 아니라 현대적인 의미를 부여하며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흑백 사진이 주는 향수는 단순히 과거를 추억하는 것을 넘어 현대 사회의 빠른 변화 속에서 우리가 잃어버리고 있는 가치들에 대한 질문을 던집니다. 예를 들어 디지털 시대의 즉각적이고 손쉬운 만남과 이별 속에서 흑백 사진 속 연인들의 인고의 세월을 거친 사랑은 더욱 값진 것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빠른 속도와 피상적인 관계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기다림과 헌신, 그리고 변치 않는 약속의 의미를 흑백 사진 속에서 다시금 되새기게 됩니다. 이러한 성찰은 현대인의 삶에 깊은 울림을 주며 진정한 사랑의 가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이 사진들은 단순한 이미지들을 넘어 하나의 이야기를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보는 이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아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 흑백 사진은 왜곡되지 않은 순수한 감정의 원형을 보여줍니다. 색채가 제거됨으로써 우리는 피상적인 것에 현혹되지 않고 오직 본질에 집중하게 됩니다. 이는 마치 본질적인 사랑의 형태를 탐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사랑은 시대와 문화를 초월하여 존재하지만 그 표현 방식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흑백 사진은 이러한 변화 속에서도 변치 않는 사랑의 본질적인 요소들을 시각적으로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 서로를 향한 간절한 눈빛, 손을 맞잡은 온기, 혹은 이별의 아쉬움이 담긴 뒷모습 등은 어떤 시대의 사진에서도 동일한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러한 보편성은 흑백 사진이 가진 강력한 호소력의 원천입니다. 실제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흑백 이미지는 컬러 이미지보다 감정적인 깊이를 더 잘 전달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색채 정보가 줄어들면서 뇌는 이미지의 다른 요소들, 즉 형태, 질감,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인물의 표정과 제스처에 더 집중하게 됩니다. 이는 로맨스 스토리텔링에서 인물들의 내면적 감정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데 매우 유리한 조건이 됩니다. 흑백 사진은 시간의 흐름을 상징하는 강력한 시각적 장치입니다. 오래된 흑백 사진을 볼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과거의 시간 속으로 몰입하게 됩니다. 이는 스토리텔링에서 시간적 배경을 설정하고 몰입도를 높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과거의 로맨스 스토리를 전달할 때 흑백 사진은 그 시대의 분위기를 재현하고 시청자들에게 시간 여행을 하는 듯한 느낌을 선사합니다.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감성적인 체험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다음 사진은 한 남자가 멀어져가는 기차 창밖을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그의 얼굴에는 깊은 상념이 드리워져 있고 손에는 낡은 편지가 들려 있습니다. 이 사진은 이별의 순간을 직접적으로 보여주기보다 이별 후 남겨진 사람의 고독과 그리움을 흑백의 감성으로 표현합니다. 창밖의 풍경은 흐릿하게 처리되어 남자의 내면 세계에 더욱 집중하게 합니다. 흑백 사진은 이별의 슬픔과 상실감을 과장 없이 담담하게 그려내며 보는 이로 하여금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별은 로맨스 스토리에서 피할 수 없는 중요한 감정선 중 하나입니다. 흑백 사진은 이별의 아픔을 더욱 절절하게 표현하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컬러 사진이 이별의 순간을 너무 현실적으로 묘사하여 고통을 가중시킬 수 있다면 흑백 사진은 오히려 감정을 정화하고 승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사진 속 남자의 표정에서 우리는 이별의 고통뿐만 아니라 그 사랑에 대한 소중한 기억과 미래에 대한 작은 희망마저 읽어낼 수 있습니다. 마치 모든 색채가 사라지고 오직 감정의 본질만 남은 듯한 느낌을 줍니다. 그의 손에 들린 낡은 편지는 어쩌면 다시는 볼 수 없을 연인의 마지막 메시지일 수도 있고 혹은 지난날의 행복했던 순간들을 회상하게 하는 소중한 매개체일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흑백 사진은 단 하나의 오브제를 통해 무궁무진한 스토리를 담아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레이션 흑백 사진 스토리텔링은 때로는 미완의 서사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한 장의 흑백 사진은 완전한 이야기가 아니라 시작과 끝 사이의 한 조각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시청자에게 나머지 이야기를 상상하게 하는 여지를 줍니다. 예를 들어 카페에서 만난 장과 마리는 결국 어떻게 되었을까요? 전쟁에서 돌아온 연인은 행복하게 살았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시련을 겪었을까요? 기차 창밖을 바라보던 남자는 사랑하는 사람과 다시 만났을까요? 이러한 질문들은 시청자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스토리에 대한 몰입도를 높입니다. 이러한 미완의 서사는 유튜브 대본 작성 시 시청자의 궁금증을 자극하는데 매우 효과적인 기법입니다.
왜? 라는 질문을 계속 던지면서 시청자가 스스로 스토리를 완성해 나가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흑백 사진은 그 자체로 이미 수많은 질문을 품고 있으며 시청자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스토리에 깊이 빠져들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선 적극적인 상호작용을 유도하는 효과적인 스토리텔링 방식입니다. 또 다른 흑백 사진은 노부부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을 함께한 듯 주름진 손을 맞잡고 벤치에 앉아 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깊은 세월의 흔적과 함께 서로를 향한 변치 않는 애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흑백 사진은 노부부의 사랑을 더욱 품격 있고 고귀하게 만듭니다. 화려한 색채 없이 오직 빛과 그림자로만 표현된 그들의 모습은 세월의 풍파를 함께 이겨낸 진정한 사랑의 가치를 웅변합니다. 그들의 표정에서는 고단했던 삶의 흔적과 함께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와 존경이 묻어납니다. 이 사진은 로맨스 스토리텔링의 궁극적인 지향점, 즉 영원한 사랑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우리는 이 사진을 통해 사랑이 단순히 젊은 날의 열정뿐만 아니라 함께 늙어가며 더욱 깊어지는 인내와 이해의 과정임을 깨닫습니다. 흑백 사진은 노부부의 삶의 모든 고난과 기쁨을 함축적으로 보여주며 그들의 사랑이 얼마나 단단하고 깊은지를 침묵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모습은 흑백의 미학 속에서 더욱 빛나며 삶의 본질적인 아름다움을 우리에게 전합니다. 이처럼 흑백 사진은 과거를 기록하는 것을 넘어 현재를 사는 우리에게 깊은 영감을 줍니다. 그것은 단순한 시각적 기록이 아니라 시간을 초월하여 우리에게 말을 거는 하나의 예술 작품입니다. 우리가 흑백 사진 속에서 로맨스를 발견하고 감동하는 이유는 그 안에 담긴 인간 본연의 순수하고 진실한 감정들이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흑백의 세계는 색채의 방해 없이 오직 본질적인 감정에 집중하게 만듭니다. 슬픔, 기쁨, 그리움, 그리고 사랑의 모든 스펙트럼이 흑백의 농담으로 표현될 때 우리는 더욱 깊은 공감과 몰입을 경험하게 됩니다. 흑백 사진은 단순히 색이 없는 이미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시간의 흐름, 기억의 파편, 그리고 인간 감정의 심오함을 담아내는 예술적인 매체입니다. 우리는 흑백 사진을 통해 과거의 사람들과 연결되고 그들의 사랑과 삶을 이해하며 궁극적으로 우리 자신의 존재와 사랑에 대해 성찰하게 됩니다. 이는 곧 흑백 사진이 단순한 시각적 기록을 넘어 인문학적인 깊이를 지닌 매체임을 의미합니다. 내레이션 흑백 사진은 또한 스토리텔링에서 여백의 미를 극대화합니다.
컬러 사진이 모든 것을 드러내는 경향이 있다면 흑백 사진은 의도적으로 일부를 숨기거나 흐릿하게 처리하여 시청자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이는 시청자가 스토리에 능동적으로 참여하고 자신만의 해석을 덧붙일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특히 로맨스 스토리에서는 이러한 여백이 인물들의 내면 세계나 미처 다 보여주지 못한 감정들을 더욱 풍부하게 상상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연인이 서로를 바라보는 흑백 사진에서 우리는 그들의 눈빛에 담긴 수많은 말들을 상상하게 됩니다. 단순히 언어로 표현될 수 없는 감정의 교류를 시청자 스스로 완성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보이는 것을 넘어서는 감정적인 깊이를 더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날 인스타그램이나 틱톡과 같은 플랫폼에서 흑백 필터가 여전히 인기를 끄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단순히 컬러 이미지의 화려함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흑백이 주는 고유의 감성과 깊이에 매력을 느끼는 것입니다. 흑백은 패션이나 예술 분야에서도 꾸준히 사랑받는 timeless한 미학입니다. 이는 흑백 사진이 가진 본질적인 아름다움과 시대를 초월하는 가치를 증명합니다. 흑백 사진은 특정 시대의 유물이 아니라 시대를 관통하는 보편적인 감정과 미학을 담고 있는 예술적 표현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흑백 사진 속에 남겨진 사랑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그것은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사랑이란 무엇인가? 라는 근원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유한한 살 속에서 변치 않는 가치를 추구하는 인간의 본능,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사랑의 힘을 흑백 사진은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우리는 이 흑백 사진들을 통해 삶의 본질적인 아름다움과 인간관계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됩니다. 흑백 사진 속 인물들의 표정, 그들의 손길, 그리고 그들을 둘러싼 분위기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화려하거나 드라마틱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 진실하고 깊은 울림을 가지고 있습니다. 흑백 사진은 우리의 기억 속에 각인되어 삶의 중요한 순간들을 더욱 선명하게 만들어줍니다. 때로는 강렬한 인상을, 때로는 잔잔한 감동을 선사하며 우리의 정서에 깊이 스며듭니다. 내레이션. 우리는 흑백 사진 속에서 수많은 로맨스 스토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비극적이고, 때로는 행복하며, 때로는 애틋하고, 때로는 감동적인 그 모든 이야기들은 흑백이라는 시간의 필터를 통해 더욱 순수하고 강렬하게 우리에게 전달됩니다. 마치 오랜 와인처럼 숙성될수록 깊은 맛을 내는 흑백 사진 속 사랑의 이야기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큰 감동과 여운을 남깁니다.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우리는 이제 언제든지 선명한 컬러로 세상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흑백 사진이 주는 특별한 감성은 결코 대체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컬러의 홍수 속에서 흑백 사진은 더욱 그 가치를 발하며 우리에게 진정한 시각적, 감성적 경험을 선사합니다. 오늘날의 디지털 기술은 흑백 사진의 복원과 보존을 용이하게 하여 과거의 소중한 기록들이 더욱 오래도록 우리 곁에 머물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는 흑백 사진이 단순한 과거의 유산이 아니라 끊임없이 재해석되고 새로운 의미를 부여받는 현재 진행형의 예술임을 증명합니다. 이 여정을 통해 우리는 흑백 사진이 단순한 과거의 기록을 넘어 시대를 초월한 사랑의 언어임을 확인했습니다. 흑백 사진 속에 남은 사랑은 영원히 빛을 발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빛은 우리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따뜻한 흔적을 남길 것입니다. 이 흑백의 기록들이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진정한 사랑의 가치와 의미를 다시금 일깨우는 소중한 메시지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